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43장부터 우리 45장까지 내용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43장 우리 1절에 보면 이 야곱의 가족들이 살고 있던 가나안에 기근이 계속됩니다. 앞서 가져왔던 곡식을 다 먹었던 야곱의 가족들이 이제 다시 애굽으로 가서 야곱이 이제 다시 아들들에게 애굽에 가서 양식을 한 번 더 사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때 이 넷째 아들인 유다가 아버지 베냐민을 요셉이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 그렇게 얘기했었죠. 우리가 주중에 주일날 살펴보지 못했던 말씀에 보면은 애굽으로 다시 갈 때 그 요셉이 자기 진짜 동생이었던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를 정탐꾼으로 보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유다가 반드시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된다고 그렇게 설득을 합니다. 그런데 요셉을 잃은 야곱은 이 사랑하는 막내 아들이었던 베냐민까지 잃고 싶진 않았기 때문에 베냐민을 애굽에 보내려고 하진 않죠. 그러나 어쩔 수 없이 베냐민을 데리고 동행을 하게 됩니다. 15절에 요셉의 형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출발을 했고 드디어 베냐민과 요셉이 만나게 됩니다. 요셉의 의도를 모르는 요셉의 형들은 지금 두려워 떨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요셉과 대면한 11형제는 준비한 예물을 요셉에게 바치면서 일제히 땅에 엎드립니다. 요셉이 예전에 꾸었던 꿈이 지금 성취되고 있는 장면인 것이죠. 그리고 요셉이 아버지 야곱의 안부를 그들에게 묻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33절에 보면 요셉은 형제들에게 식사를 이제 극진하게 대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식탁에 형제들을 나이 순서대로 이렇게 앉히는데 이것을 지금 형제들이 이상하게 여기죠. 요셉이 마치 형제들 나이를 아는 것처럼 형제들을 이렇게 식탁에 나이 순서대로 앉힙니다. 형제들의 나이를 지금 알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지금 마치 아는 것처럼 앉히니까 이렇게 형들이 이상하게 여기는 상황입니다. 지금 요셉은 형들과 식사를 같이 하면서 형들과의 원한을 서서히 지금 풀어가는 과정을 밟고 있는 것이에요. 요셉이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일을 보았던 사람이지만 요셉이 형들에 대한 원한이 아예 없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여전히도 마음에 형들에 대한 상처와 원한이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악을 선으로 지금 갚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밉고 또 죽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여러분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 삶에도 그런 원한 맺힌 마음들이 누구나 다 있을 것입니다. 정말 미운 사람, 정말 보기만 해도 막 진짜 죽이고 싶고 막 그런 원한에 맺힌 사람들이 다 있죠. 그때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욕하고 비난하고 또 원한에 맺혀서 복수심에 살아갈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에 우리가 주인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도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겠죠. 요셉은 큰 틀에서 볼 때 자신이 낯선 곳에 이 낯선 곳에 온 것도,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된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 했던 일과 또 종으로 팔려온 과거가 여전히도 마음에 상처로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로 용서를 하고 했겠죠. 근데 그거 풀어가는 과정이 지금 있는 것이죠. 다 하나님의 뜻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모든 원한과 상처가 깨끗하게 한 번에 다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모든 원한과 상처들이 깨끗하게 한 번에 잘 잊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쉽지가 않죠. 요셉은 그 일들을 원한으로 간직한 것이 아니라, 그렇지만 요셉은 달랐죠. 원한으로 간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자기 집안의 연약함이다. 이것을 회복해야 되는 그런 치료되어야 할 불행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지금 회복의 과정을 밟고 있는 것이에요. 보복하기보다 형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는 것이죠. 그냥 너희 용서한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형들을 시험하면서 형들이 어떤 마음을 지금 품고 있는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시험하면서 회복할 기회를 지금 주고 있는 것이에요. 다시 언약받은 가정으로 이 야곱의 가정이 회복되기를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럼 우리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정한 죄를 계속 우리 가정 안에 품고 미워하고 막 시기하고 그런 마음을 계속 가정에 품고 있는 한 그 가정은 나아갈 수 없는 가정이 됩니다. 요셉은 가정 안에 있는 그런 죄가 회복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요셉은 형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와 질투가 여전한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러한 의도에서 43장에 보면 베냐민에게 지금 식탁에 자리에 앉혀서 형들을 자리에 앉혀 식탁을 대접하는 자리에 베냐민만 특별하게 지금 막 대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43장 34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4절 시작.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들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이제 형들에게 베냐민을 이렇게 막 베냐민만 특별 대접을 해도, 눈에 띄게 대접을 해도 그런 형들의 시기와 질투의 모습이 오늘 말씀에서는 전혀 나타나지 않죠. 그러나 요셉은 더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 한 번 더 형들을 시험합니다. 먼저 창세기 44장 우리 1절로 17절까지 보면 요셉은 집으로 돌아가는 형제들에게 돈과 막 양식을 풍족하게 자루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요셉은 진짜 동생인 베냐민 자루에만 은잔을 넣어주죠. 그리고 가는 길에 베냐민을 도둑으로 몰아버립니다. 그런데 18절부터 이어지는 모습에서 보면 유다가 도둑으로 지금 몰려있는 상황이에요, 베냐민이. 근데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내가 이 종이 되겠다, 자신이 지금 그 죄를 다 뒤집어 쓰겠다고 희생을 지금 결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러한 형제들의 모습 속에서 요셉은 이제야 비로소 확신을 합니다. 형제들 사이에서 분쟁과 시기와 예전의 그런 질투의 모습들이 없어졌음을 확신했던 것이죠. 예전 같았으면 베냐민이 어떻게 되든 말든 그냥 버려두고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형제들의 모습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요셉은 이렇게 시간을 거쳐서 치밀하게 형제들 안에 여전히도 연약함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면서 치유하는 과정을 거치고 확인했던 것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 가정 안에 반복되는 죄악이 없는지도 우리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복을 누려야 하는데 그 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어둠이 우리 가정 안에 반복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다 있습니다. 가정들 안에 저도 보면은 그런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요셉은 그런 죄악이 이 가문에서 떠나가기를 원했습니다. 복을 받으려면 복 받을 만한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요셉은 알았던 것입니다. 요셉은 달라도 지금 뭔가 다른 모습이죠. 그리고 유다의 모습 속에서 요셉은 진정한 이 가정의 회복을 보게 됩니다. 유다의 진심이 지금 가정을 회복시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혹시 이런 어둠이, 반복되는 어둠이 있다면 진심으로 나부터 회개하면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45장으로 가면 다시 형제들을 만난 요셉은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펑펑 웁니다. 형들이 자신들의 과거에 대해서 반성하고 있고 또 인간적인 우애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터져버린 것이죠. 드디어 자신의 정체를 형들에게 밝힙니다. 형들이 놀라 말문이 막히죠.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갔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라는 것을 어찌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요셉의 형들은 순간 두려움에 떱니다. 제 발을 지금 저리고 있는 것이죠. 자기들이 예전에 지은 죄에 대한 처벌, 이 처벌이 두려워서 떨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안정시키죠. 요셉은 자신이 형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온 것은 먼 미래를 내다보신 하나님이 큰 그림을 그리고 지금 나를 여기까지 인도한 거다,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형들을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그들 이제 드디어 비로소 형들의 허물을 감추어 주는 것이에요. 마치 우리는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것과 같죠. 우리 45장 우리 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형들을 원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었죠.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런 요셉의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너무 눈앞에 우리가 닥친 일만 보면 원망이 생기고 힘이 들 일들이 너무 많이 쌓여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을 먼 발치에서 조금 하나님의 시선으로 들여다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손길이 보일 것입니다. 9절 이하의 요셉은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를 모두 다 애굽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기근에서 야곱의 가정을 구해내죠. 정말 요셉이 이 땅에 애굽으로 총리로 온 목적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이스라엘 야곱의 가족들은 이스라엘로 번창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렇게 재밌고 때로는 다이나믹하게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그 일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한 번도 시선을 거두시거나 우리를 한 번도 버려둔 적이 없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믿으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다시 한번 말씀 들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